안녕하세요. 똑 부러지는 시사 채널 똑 소리나는 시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신 주제 이천이십육 년 국민연금 개편에 대해 쉽게 똑 소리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 이천이십육 년 정부는 국민연금 제도를 전면 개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금이 고갈될 위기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운영하면 이천오십오 년 전후에 연금기금이 바닥나고 그 이후엔 세금으로 연금 지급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와 국회는 보험료율 인상, 수령나이 연장, 급여 조정 같은 민감한 이슈들을 논의 중입니다. 이. 개편 방향 어떤 안들이 오가고 있나? 현재 논의되고 있는 주요 개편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험료율 인상. 지금은 소득의 구 퍼센트를 국민연금으로 냅니다. 이를 십이 퍼센트까지 올리는 방안이 논의 중입니다. 가입자와 회사가 각각 육 퍼센트씩 부담하는 구조죠. 수령 시작 연령 상향. 현재는 만 육십삼 세부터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를 점차 육십오 세, 육십팔 세로 늦추는 안이 검토 중입니다. 연금 급여율 조정. 지금은 납입금에 대해 사십 퍼센트 수준의 수령률이지만 향후에는 더 낮추는 방향이 검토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보험료를 올리고 급여율을 유지하는 절충안도 있어요. 소득 대체율 논의. 과거엔 오십 퍼센트, 현재 사십 퍼센트. 국민의 불만과 재정 지속성 사이에서 타협점 찾는 중입니다. 삼. 그럼 나는 어떻게 달라지나? 천구백오십오만 천구백칠십오 년생 기준. 그렇다면 우리 세대, 즉 오십 대, 육십 대가 실제로 받을 연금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십구만 육천칠십 년대생. 이미 연금 납입이 거의 완료되었거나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개편안이 적용돼도 큰 변화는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수령 나이가 늘어나거나 세금 기반의 조정이 있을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생. 이미 수령 중이거나 곧 수령 시작할 나이입니다. 급여 조정보다 물가 연동 문제, 세율 문제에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 자주 나오는 오해 정리. 내가 낸 돈 다 못 받는 거 아니야? 현재 납입자 중 대부분은 원금 이자 수준 이상으로 받는 구조입니다. 연금제도 자체가 사라지는 거 아니야? 연금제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지급 방식과 구조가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받는 금액도 줄어드나 이미 수령 중인 분들의 기존 수령액을 줄이는 일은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 첫째, 개편 흐름을 꾸준히 체크해야 합니다. 정치권의 합의가 이천이십오만 이천이십육 년에 이뤄지면 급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둘째, 본인의 연금 수령 예정일과 금액 확인은 필수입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내 연금 예상 조회를 해보세요. 셋째, 기초연금과의 연계도 살펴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일정 소득 이하에게만 주어지는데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아지면 기초연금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육. 마무리 핵심 요약. 국민연금 개편은 피할 수 없습니다. 수령 나이, 보험료율, 급여율 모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세대는 변화의 중심에 있고 똑 부러지게 대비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똑 소리나는 시사는 연금, 복지, 노후 정책처럼 우리 삶에 직접 영향을 주는 이슈를 정확하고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정치의 소비자가 아니라 판단의 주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똑소리 나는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